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영상에서 공유했던 픽 4.7배짜리 들어왔다. 다들 적중했나 모르겠네. 댓글에 다른 경기들도 껴서 이번에 고배당 당첨된 친구들도 꽤 있는 것 같은데 다들 축하한다. 나는 근데 멤버십 공유픽에서 27.4배짜리 200만원 이거 트벤테 한 폴락으로 틀렸는데, 근데 이거 트벤테 마지막에 골 넣은 게 업사이드로 판명이 나서 골 취소가 됐어. 근데 아무리 봐도 아니구만. 족같은 심판 때문에 진짜 못 먹게 됐네. 이거 말고도 200짜리 종이 두 장 더 있는데 속 무지하게 쓰리다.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지. 오늘 프로토 승부식 남은 경기가 너무나 적어 친구들아, 그냥 쉬는 게 좋아 보이고, 그럼에도 베팅할 친구들을 위해서 영상 올리니까 좋아요 눌러주기 바라고, 오늘은 진짜 가더라도 소액만 재미로 가길 추천할게. 에레디비시 흐로닝언 대 캄뷔르. 리그 16위와 18위 똥과 오줌의 대결이다. 보통은 병신 대 병신이 붙으면 더 상병신이 이기는 경우가 많은데, 둘 중에는 개인적으로 캄뷔르가 더 상병신인 것 같긴 한데, 근데 난 이 경기는 흐로닝언으로 가고 싶어지네. 일단 흐로닝언은 18득점 36실점으로 실점이 리그에서 세 번째로 많은데 반해 캄뷔르는 9득점 28실점, 실점은 뭐 고만고만하지만 득점이 리그에서 압도적으로 꼴등이야. 개인적으로 나는 골을 많이 처먹히더라도 골을 그래도 넣을 줄 아는 팀을 가는 게 좀 더 낫더라고. 두 팀 맞대결 전적상 큰 차이는 나지 않고, 또 흐로닝언이 홈에서 경기가 펼쳐지기에 그냥 눈 질끈 감고 그냥 흐로닝언 승으로 한번 배팅해 보도록 할게. 스페인 FA컵 8강 발렌시아 대 빌바오. 리그 12위의 발렌시아 대 리그 8위 빌바오 간의 컵 매치다. 두 팀은 최근 리그 흐름이 매우 좋지 못해. 발렌시아는 휴식기 이후에 1무 2패, 빌바오도 휴식기 이후에 1무 2패로 분위기가 안 좋은 상황에서 컵대회에서 만났지. 그래서 어느 한쪽이 뭐 특별히 우세하다고 말하기가 애매한 현재 흐름이야. 발렌시아 홈 성적이 4승 2무 4패, 17득점, 17점, 리그 10위, 그리고 빌바오 원정은 2승 3무 3패, 13득점에 13실점, 리그 11위. 각 팀의 홈과 원정 스탯이 비슷한 기록을 보이고 있고, 두 팀 최근 10경기 맞대결 전적을 보면 3승 5무 2패로 거의 비슷한 동률을 이루면서 무승부가 참 많았었던 두 팀이다. 이번 시즌 리그에서는 빌바오 홈에서 빌바오가 1대0으로 먼저 승리를 거두었네. 경기 일정상으로는 발렌시아는 알메리아와 리그 경기 후에 지금 3일 만에 치르는 컵대회고, 이 컵대회 후에 이틀 뒤에 바야돌리드 원정 경기가 있고, 빌바오는 레알과의 경기 후 4일 만에 치르는 컵 경기이고, 이 컵 경기 후 3일 뒤 셀타비고 원정 경기가 있어서 일정상으로는 아무래도 빌바오가 더 유리한 상황이야. 하지만 발렌시아 홈에서 치러지는 경기만큼 뭐 그런 일정상 유리한 점은 어느 정도 상쇄된다고 보고, 그냥 이 경기는 무승부 찍고 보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. 무승부 가보도록 할게.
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2회차 남은 경기 중에 두 경기 추가 분석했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오늘 진짜 경기 없다 친구들아. 그래서 쉬는 것도 좋아 보이니까 잘 판단해서 하도록 해. 절대 오늘은 고액은 안 하길 바란다. 그럼 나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13회차 초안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 있어. 안녕.